우리가 사랑했던 아역 스타 순돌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한때 사랑받던 아역 배우 이건주 씨, 지금은 무당이 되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그의 변신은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고 온갖 논란을 불러일으켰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요? 끊임없는 신비한 고통에 시달리던 이건주 씨는 어떻게든 해답을 찾으려 했지만 아무 효과가 없자 그는 영적인 세계로 눈을 돌렸고 신내림을 통해 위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의 험난한 여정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감동시켰지만 동시에 회의적인 시선과 거친 온라인 반응도 불러일으켰습니다. MBN의 증언자들의 그의 이야기가 방영된 후 심각한 역풍이 불어닥쳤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그의 선택과 경험을 의심하는 상처 주는 댓글들이 쏟아졌습니다. 이건주 씨의 사례는 한 개인의 여정을 넘어 온라인 비난이 얼마나 파괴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줍니다. 이건주 씨의 경험은 우리가 디지털 상호작용에서 갖는 힘과 책임을 일깨워줍니다. 비판이 아닌 공감과 이해를 키워나가야 합니다. 이건주 씨의 이야기에 감동받았다면 좋아요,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